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시작. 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 굴소스 떡볶이. 육류 넉넉하게 둘러서요. 떡을 일단 한번 튀겨줄 겁니다. 불 너무 센 것 같아요. 살짝 줄여주고 떡을 튀겨가면서 오뎅도, 아까 거긴 오뎅이 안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나는 오뎅을 좋아하니까 오뎅이 더 많아요. <laughs> 원래 떡볶이는 오뎅 맛이지, 그지? 오뎅이 많아야 돼, 이렇게. 그 양상추도 한번 뭐 이런 거, 뭐 이런 거, 이런 거. 오, 떡이 되게 바삭바삭한 느낌이 되게 좋다. 불을 올려서 올리브 오일, 마늘 볶아주시고요. 양상추를 절반 정도는 볶아주고 절반은 샐러드처럼 곁들여서 먹을 거예요. 자, 안에 좀 굵다 싶은 부분들만 먼저 넣어서 곁들인 야채로다가 쓰고요. 숨이 살짝 죽을 수 있게 소금 살짝. 자, 이제 굴소스, 오뎅, 떡도 넣어주고요. 여기다가 미림 살짝 넣어주겠습니다. 여기다 설탕 조금 들어가야 됩니다. 설탕 살짝. 여기다가 식초를 넣는다고?
아, 나 식초는 잘 모르겠다. 왜 넣지? 간장도 살짝. 후추? 후추로 마무리하고 넣어준 다음에 사이드에다가 곁들여 먹을 야채를, 아, 파마산 잘 어울리겠다. 파마산 살짝만 뿌릴까? 야, 우리들의 그거 어디 갔어? 야, 우리들의 엔딩! 퍼슬리. 완성입니다. 요라고. 뭔가 외국 냄새가 나. 뒤적뒤적 해주시고 떡이랑 찍어서 오뎅이랑 같이. 얘 뭐 평범한 간장 떡볶이 같은 약간 그런 느낌? 뭐 떡 튀기니까 식감이 와, 바삭바삭한 느낌이 계속 살아있네. 식초 맛은 안 나. 막 대박이다 이런 맛은 아닌데? 그냥 먹을만한 정도? 다시 해먹지는 않을 듯. 먹을수록 질리네 이게. <laughs>